차가 관리를 잘 하셨어요. 이 전 차주분은 미용을 하셨어요. 디자이너셨고 때마다 잘 갈아줬고, 뭐 프레스티지라 옵션 다 들어와 있고요. 안녕하세요, 후니자동차의 훈입니다. 이번엔 2014년 프레스티지 레이. 제가 좀 개인적으로 경차를 좀 좋아합니다. 외관, 또 실내, 주행 테스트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 휠에 기스 전혀 없고요. 타이어 상태도 한 90% 정도 됩니다. 헤어진 데 전혀 없고요. 네. 외관도 아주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핸들 이렇게 놓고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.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. 저는 이렇게 깔끔한 게 좋더라고요. 중고차지만 뭐 버튼 헤어진 데 전혀 없고요. 출퇴근만 하고 다녀서 차를 사셨을 때 아우 더럽다 못하겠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드실 것 같아요. 관리를 너무 잘 하셔가지고. 자, 문콕 같은 데 전혀 없고요. 기스 전혀 없고요. 휠에 기스도 전혀 없어요. 타이어도 깔끔하고요. 그리고 이건 원래 계속 타시려고 했다가, 그래서 그냥 다른 차를 살까 하다가 아유 그냥 이 차 타자 해가지고 수리를 많이 해놓으셨어요. 깔끔하게. 네, 타이어 거의 90%고요. 물론 휠에 기스 전혀 없고요. 실내도 엄청 관리 잘 하셨어요. 네, 깔끔하게. 네. 레이는 좀 애기들 태우고 내릴 때가 좋죠? 네, 이렇게 휠에도 기스 전혀 없습니다. 정말 깔끔하게 잘 탔습니다. 자, 뒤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트렁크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폴딩이라고 그러죠? 이게 좀 제껴지고 앞으로, 네, 이렇게 좀 제껴지면 공간도 좀 많이 나오고요. 네, 이렇게 일단 여러모로 좀 쓰임새가 있는 차인 것 같습니다. 레이 자체가. 2013년식 레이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. 81,000km 탔네요. 네, 이 차가 관리를 잘 하셨어요. 이 전 차주분은 미용을 하셨어요. 디자이너셨고 때마다 잘 갈아줬고, 뭐 프레스티지라 옵션 다 들어와 있고요. 뭐 이렇게 하체도 뭐 잡소리 전혀 없고, 네, 출퇴근만 하셔가지고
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레이 좋죠. 저 경차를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요. 편하고 우회전할 때 그 조그만 틈으로 좀 돌아가고. 저 후니자동차의 업무차도 경차를 쓰고 있습니다.
약 300m 시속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편해서. 예, 저도 경차를 쓰고 싶은데 가족들이 있으니까 경차를 못 타는 거죠. 자가용으로. 아주 업무용이나 아니면 여자분들이 가까운 데 다닐 때는 경차가 좋은 것 같습니다.
잠시 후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레이가 좀 편의성도 좋고 운전하는 그 시야의 그 개방감도 좋고, 그래서 레이 좀 좋아하고 있습니다. 누울 수도 있고 바닥을 좀 평탄하게 해가지고 뭐 차박 다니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유튜버에서 보니까 여자분인데 혼자 레이로. 공간도 좀 많이 좀 경차지만 넓고요. 뭐 지금 특별하게 하체 잡소리 없고요. 뭐 여러 가지 면에선 크게 돈 들어갈 게 없다고 생각됩니다. 아까 영상에도 보셨지만 깔끔해요. 기스도 없고. 네. 저는 좀 깨끗한 차를 좋아해요. 같은 값이면. 모르겠어요. 제가 좀 산다는 입장에 이렇게 서서 그런지 저도 이렇게 제가 물건을 사게 되면은 어떤 물건을 살까, 당연히 좀 깨끗하고 구입하고도 뭐 <coughs> 비용이 많이 좀 안 들어가는 차를 좀 선호해서 이 차도 아주 좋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엔진 응답성도 좋고 브레이크 상태도 좋고, 또 내방하시면 또 차도 더 꼼꼼히 보실 수 있으니까요. 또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2014년 프레스티지 외관 또 실내 주행 테스트까지 같이 했습니다. 주행해 보니까 뭐 잡소리도 전혀 없고 뭐 타이어서부터 휠도 그렇고 너무 깨끗하고, 저희 후니 자동차는 60개월 3.9% 할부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코로나로 비대면이기 때문에 필요한 차량 이 외에도 연락 주시면 다른 차 찾아서 뭐 동영상을 보내드린다든지 아니면 같이 소통을 해서 집 앞까지 갖다 드릴 수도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후니 자동차는 6개월에 10,000km AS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득보다 사람이 남는 후니 자동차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후니 자동차입니다. 감사합니다.